Diana and Roma Family.
우와, 파란색이 좋아. 그래서 내 방은 파란색이야. 나는 분홍색을 좋아해. 그래서 이곳은 온통 분홍색이야. 하하하하하하. 이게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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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원숭이, 로마, 도와줘. 걱정 마. 아이디어가 있어. 안녕. <laughs> 어? 고마워. 천만에. 아하하하하하. 색칠할 시간. 예! 랄랄랄랄라. 아하하하. 안 돼. 내 셔츠. 다이애나, 도와줘. 어? 내 셔츠를 세탁할 수 있어? 알았어. 완료. 음? 이런. 로마, 너의 코트. 헉, 고마워. 아, 아! 다이애나, 무슨 짓을 한 거야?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. 내 스타일이 아니야. 우와! <laughs> 쇼핑하러 가고 싶어. 어? 안 돼. 내 차가 고장났어. 아. 로마, 고칠 수 있어? 알았어. 시작하자. 이거야. 아, 도와줘. 어. 음, 새로운 부품이 필요해. 어디에서 부품을 구할 수 있어? 아이디어. 예, 이게 우리한테 필요한 거야. 음? 다 됐어. 예! <laughs> 고마워, 로마. 천만에. 안녕, 안녕. 나는 작은 강아지를 사랑해. 헉, 배고파? 로마, 강아지를 위한 음식이 있어? 응, 뭔가를 가지고 있어. 예! 음, 어허, 잡아. <laughs> 고마워. 점심시간. 마음에 들어?
어, 안 돼. <laughs> 강아지가 많아. 어떻게 해야 하지? 이런, 괜찮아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강아지가 많아요. 네. 알았어요. 잠시만. 안녕, 강아지들아. 이제 괜찮아. 재밌었어. <laughs> 목욕 시간. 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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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룸. 룸. 아, 홍수. 좋았어. 오, 안 돼. 다이애나, 이게 다 뭐야? 아, 미안해. 나랑 슬라임 할래? 응. 시작하자. 봐. 아, 돼지. 배고파. 확인해보자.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. 다이애나, 맛있는 거 있어? 아니, 하지만 요리해줄 수 있어. 예. 요리 시간. <laughs> 랄랄랄랄랄랄라. 음식이 준비되었어. 맛있게 먹어. 와, 고마워, 다이애나. 냠냠냠냠냠냠냠. 음. <laughs> 놀 시간이야. 준비됐어. 파란색, 빨간색. 후, 도와줘. 아, 안 돼. 괜찮아? 안전한 놀이를 하자. 알았어. 내 차례. 아, 쉬워. 아이고. 아, 옛날 옛적에 큰 성에서 로마, 자고 있어? 어, 아니, 안 자. 베개 싸움 할래? 헉, 베개 싸움? 예. <laughs> 아, 어이. 오호호호. 아, 오! 오! 아, 잘 시간이야. 아. 안녕.
우와! 오, 이런!
난 검은색이 싫어.
난 분홍색이 싫어.
내가 좋아하는 분홍색.
검은색이 더 좋아. 다이아나, 축구 좋아해?
아? 난 그거 안 좋아해.
오!
우와! 분홍색 공이다.
검은색으로 변했다. 으아! 분홍색!
아, 검정색?
드라이버 좀 줘.
알았어.
아?
와, 분홍색 자동차다.
난 분홍색 차 싫어.
이 차 내가 가져도 돼?
그래. 음, 어.
아, 거미다. 분홍색 거미잖아.
뭐라고?
배고파.
나도. 와우.
What?
바꾸자.
검정이 더 맛있어.
난 분홍이 좋아.
다이아나 옷 좀 빨아도 돼?
그래. 아? 로마, 여기 있어.
뭐야 저거?
Oh no!
아!
우와.
음.
잘 어울린다.
난 검정이 좋아. 헉! 그렇지.
내가 좋아하는 분홍색 Pop it.
아, 나도 Pop it 좋아해. 나도 해볼래.
안 돼, 내 Pop it이야.
헉, 알겠다. 아브라카타브라카 아브라카타브라카 아브라카타붐.
검은색 Pop it?
아, 내 거야. 히히히히히.
로마, 나 샤워할 거야. 로마, 로마, 샴푸 좀 줘.
알았어.
검정 머리카락? 아!
세상의 모든 색들은 다 좋아.
하지만 난 분홍색이 좋아.
난 검정색이 좋아. 너희는 어떤 색을 좋아하니?